자, 12번 보겠습니다. 12번은 fx 3차함수 완전한 함수를 하나 줬죠. 근데 이제 실수 t가 0과 6 사이에 움직일 때 있는 값인데 gt를 자, 이렇게 t를 중심으로 자, fx 그래프는 뭐 0, 0을 지나고 6을 지나고 9를 지나니까 어렵지 않게 3차함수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0을 지나고 6을 지나고 9를 지나는데 자, x equal t를 중심으로 x equal t를 중심으로 t 앞에까지는 뭡니까? T 앞에까지는 t보다 적으면 fx를 따른다는 거죠. 그대로 fx를 따르고 t보다 크면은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좀 특이해 보이는데 뭡니까? 마이너스 x라는 거는 변함이 없죠. Gx가 x의 함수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1차 직선이라는 거죠. 여기 이거는 뭡니까? 그냥 x가 t일 때 gt 넣어봅시다. 여기다가 자, gt를 넣어보면은 xt 넣으면 이게 t 돼갖고 없어지고 결국에 뭡니까? Ft가 되는 거죠. Xt일 때 요 값이 뭡니까? 결국에 xt일 때 값이 여기 ft가 된다는 거죠. 요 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1인 직선이니까 이런 직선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지금 뭡니까? Gx는 결국에 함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주는 그런 함수인데 gx의 그래프와 x축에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의 최대값, 이렇게 넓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주면 넓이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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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만약에 t가 여기 있으면 뭐 되겠습니까? 여기 있으면 뭡니까? 여기까지 하고, 자, 만약 t가 여기 있으면 여기까지 하고 뭡니까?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뭡니까? 기울기가 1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넓이가 뭡니까? 최대값이 했으니까 지금 생각해 본 거야 이게 최대가 되겠죠. 그러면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뭐 여기도 아니고 아니죠. 여기 요거도 남았으니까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여기 FT를 지나가기 위해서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 뭐야? 기울기가 t, 요 x equal t에서 접선하고 일치할 때 이게 최대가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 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 되는 값을 찾아주니까 요거 좀, 자, 요 식을 약간 복잡하니까 정돈해 놨어요. 정돈해 놨고, 자, 이걸 미분하면은, 미분해서 정돈까지 해놨어요. 미분하기 정돈하면은, 자, 이렇게 됐어요. 요 기울기가 1이라는 거죠. 자, 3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10x, 여기 마이너스 1이야. 3배 하면 뭡니까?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18에 마이너스 3. 자, 합치면 x제곱 10x 플러스 21. 그럼 인수분해하면 x equal 3. 그래서 x 3과 7인데 t의 범위가 0에서 6까지죠. 그럼 t는 3이라는 얘기죠. 여기 t가 3이라는 얘기야. 기울기가 1 되는 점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1 되는 점에 접점의 좌표가 x의 좌표가 3이라는 거야. 그러면은 뭡니까? 요때 이제 넓이가 이제 아까 해본 대로 이만큼 하고 그다음에 삼각형 하나 생기겠죠. 기울기가 1이니까 뭡니까? <clears throat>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직각삼각형 45도짜리겠죠. 그러니까 요 높이가 뭐였어요? 자, x3 넣어보면 뭡니까? 여기다가 자, x3 넣어보면 요 높이가 얼마? 9분의 곱하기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9, 9 약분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자, 요즘에 값이 뭐야? 여기 요 값이 6이란 얘기죠. 그러면 뭡니까? 여기 45도짜리 직각삼각형이니까 여기도 6인데 여기 9, 여기 3이니까 여기 9 돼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뭡니까? 여기 3일 때 9니까 요 직선에 이제 요 직선의 식이 뭡니까? Y equal 마이너스 플러스 9겠죠. 그죠? 3일 때 6이니까. 그럼 0일 때 절편도 9 되겠죠. 여기 딱 맞는 거예요. 그림 맞게 그려놨는데 이제 요 삼각형의 넓이에다가 요 삼각형의 넓이는 뭡니까? 6, 36이니까 여기 뭐 18로 딱 깔끔하게 나와죠. 그럼 요 넓이는 뭐? 요 넓이는 0에서 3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0에서 3까지 <clears throat> 3까지 적분하면은 이제 9분의 1은 나오고, 자, 이거 x제곱 마이너스 15x 54. 그럼 x의 3승 15x의 제곱 플러스 54x. 9분의 1이니까 뭡니까 이게 4분의 1의 x의 4승 마이너스 5의 x의 3승 플러스 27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게 3, 0, 3 집어넣으면 뭡니까 이게 9분의 1이고 4분의 81 27 플러스 27 플러스 9 이렇게 되니까 27이 여기 5개, 4개, 4개죠. 그럼 뭐이가 4분의 81 마이너스 뭡니까 이게 4개에 곱하기 27 이렇게 되죠. 자, 이제 약분합시다. 이거 약분하면 9를 약분하면 이게 3이고 9죠. 그럼 뭡니까 이게 4분의 9 플러스 12죠. 그럼 여기 아까 계산하는 게 18 있었으니까 4분의 9 플러스 30이니까 뭡니까? 4분의 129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답은 4분의 29, 3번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